오늘은 Doodle Boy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처음 해석해 보는 거지만 내용이 아주 간단해서 제가 간단히 한번 해석해 볼게요. Doodle Boy의 doodle은 낙서하다, 끄적끄적거리다. 그래서 낙서소년 아니면 그적그적 소년 뭐 이런 별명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히 보면 미스터 두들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일러스트레이터가 있죠. 현대카드에서도 한번 초청해서 저희 나라에 한번 온 적이 있는 doodle인데 그 영상 한번 보시면 너무 재밌죠. 이 Doodle Boy랑은 기본 illustration 방법은 비슷하지만 표현하는 어떤 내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상상력은 조금 다르기는 해요. 조금 더 Doodle Boy가 아직은 덜 완성됐지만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다양하고 상상력은 훨씬 더 미스터 두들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운 게 보일 것 같기도 해요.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을. Joel is a 10-year-old boy from England. 조웨일은 영국에서 온 10살의 아이예요. He really likes to draw. 그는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He even doodles in class. 여기도 doodle이 나왔는데 doodles는 이 doodle하고는 다르게 동사로 사용했죠. 그는 교실에서도 계속 에서조차도 계속 끄적끄적거려요. At first, his teachers worried about this. 처음에는 그의 선생님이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했었어요. But now, 그러나 he is famous. 그는 유명해요. One day, 어느 날, a restaurant owner asked him to draw on the restaurant wall. 레스토랑 주인이 그에게 레스토랑의 벽에다가 그림 그릴 것을 요청했었어요. Later, 나중에 it became an amazing mural. 이거는 굉장히 amazing한, 엄청난 벽화가 되었대요. He's very imaginative. 그는 굉장히 시각적인 어떤 창의력이 풍부한 아이이고 his mother said, 엄마가 말하기를 I'm very proud of him. 그 아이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한대요. 굉장히 해석이 쉽죠? Doodle이라는 거에 대한 표현만 조금 익숙해지면 이 스크립트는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오늘은 간단한 애니타임스의 이번 달 1월호의 Doodle Boy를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았어요.